반전?
일로 어.
어, 아, 이 미친놈.
어, 일로 온다.
일로 온다.
반전? 어, 개빡쳤다, 개빡쳤다.
잉, 봤죠? <laughs> 쫓아온다!
발전기 돌려야지.
큰 집으로 쫓아온다.
저 풀려고 했는데 풀으셨네.
큰집 발, 큰집 환자 다 썼어요. 큰집 돌지 마요. 어차피 큰집 말고도 저 많으니까.
네.
오케이, 오케이.
발전기 돌려야지. 내 쪽으로 온다.
어, 네.
아, 뺑뺑이 돌리시네.
지하거 돌렸어요.
<laughs> 뭔 소리예요?
신났다, 신났다, 신났다.
아. 아, 뭐임.
끝.
지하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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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거.
<laughs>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Let's go, let's go. 세 명이서 가자.
이인발전기.
어, 인발전기.
아, 이게, 이런 게 어딨어.
저기, 어시 마세요.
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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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어디, 어디가? 찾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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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다. Let's go.
한 방 예방하러 갈까?
이거 어, 어, 어디?
어그로 풀린 것 같아요. 어그로 풀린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왜 풀리지?
발전기가 먼저예요.
여기 있다. 찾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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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다.
오케이.
쫓아가, 쫓아가. 집, 집 들어가네요.
발전기 육십.
<laughs> 이거, 이거.
살인마 입장에서는 뭐 지가 아무리 날고 긴다고 해봐야 발전기 다 돌아가면 씨바 한두 명밖에 못 잡어.
아. 음.
그쵸.
그니까 일단 발전기를 돌려야 돼요.
<laughs> 오케이, 알았어요. 다 돌아감.
뒤에 있는 거 토템 한번 확인해.
선발, 선발 도망가야지.
일단 일 토 하나, 지하 일, 반지하 일 토 아니에요.
네.
아, 이게 왜 만, 아, 씨, 짜증나.
어.
한 방 확인했고 몸으로.
네.
여기 도로에 도로에 그
네.
일로 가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
도로 발전기 옆에
감사합니다.
아, 뭐야. 아, 뭐야, 이게.
어머.
아니, 이건 좀 아닌데.
도로 발전기 옆에 그거 그 개구
확인.
네, 봤어요. 도로 끝에. 반지하 도로 끝에.
판자 안 깨네. 브루탈인.
제발 앞으로 가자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가자, 앞으로 가자.
일단,
아, 안 해.
여기 열고 계시네.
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어, 그, 님한테 가요. 그, 한 명 걸어오시는 분.
아, 왜 이렇게 뜨냐?
이번 제대로 멈췄어.
아, 아, 지금 대기 타고 있대. 지금, 지금, 저 칼찌도 있거든요.
어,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
네, 저도 접근 중.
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.
거의 다 왔어요.
지금 자, 자동차 있는 쪽에 덫 하나 깔고 주변은 덫 안 보이거든요.
여긴 없죠? 구할게요.
없을 거예요.
어, 깜짝이야, 씨.
수고하시오.
핑.
돌아가요.
시계!
시계. 역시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가요. 레고, 레고.
근데 우리 문 열었어요.
문 거의 열었어요. 락스 쪽으로 오세요.
우!
커버, 커버하고 오세요.
클로드 따라간다. 아이고. 커버 되나? 되네. 잠깐만, 클로드 죽- 죽겠다.
어, 뭐야, 데다드.
가고.
아.
일단 판자 쪽으로 기어와요.
네.
일로 오나.
오케이, 일단 들어주면 고맙지.
아이고, 칼찌 있으세요?
아유, 들어줘. 들면 이제 칼찌거든요.
이거 힐해.
네.
칼찌인데요. 빨리 빨리 빨리. 못 살리나? 못 살리나?
아니 그 자일하지 말고 지렁이 만져.
저요? 아, 이거 예, 지금 지금
어, 온다, 온다.
간다 간다 간다.
온다, 온다. 뒤에, 뒤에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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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판자 써요, 판자, 판자. 아이고.
저 죽어요.
일로.
아.
안돼.
이쪽으로 기어와. 이쪽 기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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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어와. 뭐야 너 봤냐?
혈 걸렸어요. 어, 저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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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돼. 천천히 하면 돼.
일로, 일로.
나 기억 아니라 치료 안 하고.
네. 저으로 해요.
아니 이거 누우면은 큰일 났.
그냥 가요.
빨리 빨리 빨리.
아, 아이고.
빨리 기어서 빨리 기어서.
님 몇 거림?
저 처음 걸릴걸요. 저 여기서 그냥 회복 먼저, 먼저
아, 저한테 와요.
네, 리커 하고 있어요.
할게요. <clears throat>
앞쪽에 안 하네.
님 거기 있으면은 설마 견제하면 나가야 되잖아. 딴 데까지 나가지고.
잘 끝났어요.
아
멀리 가야죠.
살리러 가요.
할 수 있어요.
저한테 와요.
더 길을.
조심해요.
시계
아이고. 저게 뭐람.
리커 하고 있어요. 리커 리커.
네, 다시 리커죠. 지금 삼십 퍼센트. <clears throat>
아, 일단 어그로 좀 끌어볼게요.
네.
어, 안 온다.
온다. 왔어. 저 일단 회복은 다 해놨어요. 기어갈게요.
저 리커 누구 만져 만져주실 분?
자해 좀, 자해 좀, 지하에서, 지하에서 잘 좀, 지하에서.
저도 잘 좀, 저도 잘 좀.
저한테 온다. 아, 나 판자, 판자, 판자.
왼쪽.
아, 맞아. 어, 반지하 들어왔어요. 반지하 들어왔어요.
일로와 일로와 기어와.
아, 죽겠다 이거. 아,
나갑시다. 아이 뭐야? 아이 왜 자꾸 누워 이거?
아, 계단 패치됐네 이거.
아, 나, 나 어그로. 나 누워. 문에서 논다. 아이고.
예, 살려, 살려.
어디, 어디요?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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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, 빨리, 빨리,
빨리, 빨리, 빨리.
<laughs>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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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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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이고,
뭐해?
왜 움직여요? 가요, 가요, 가요.
내한테 맞았고.
아 이거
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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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아니야.
아, 괜찮아. 할 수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혼자 할 수 있어, 혼자 할 수 있어.
안 돼!
어, 미친!
어이, 무슨 일이야 이게?
<laughs> 고석고석이 왜 여기서 나와? 기억할게요. 저 기억할게요. 이거 기억해야 될 것 같아.
반지하 들어왔어요. 아! 오, 오.
오케이.
도망가.
이게, 이게, 나가요, 나가요, 그냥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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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한 명, 한 명 붙들어 나가요.
시간 안 된다.
Backstep을.
음, 나, 나 기억하는 거 시간 안 될 거예요. 그냥 가셔야 돼요.
시간이 안 돼.
저 들면 그냥 나가세요. 저 들어요. 가세요. 가세요, 가세요.
이거 한명 죽네.
가세요.
제자도 있거든.
어, 진짜. 이 이타심이?
이거 시간이
어, 이마트 가는데요? 죽겠는데, 님.
죽으시겠는데?
아, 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안 뒤져요.
시계?
아이고.
버그.
<laughs> 아깝다.
내가 가라 했잖아요.
구구였는데.
어, 가지, 가, 오지 말라 했잖아요.
아, 버그. 너무 늦게 눌렀다, 이거.
<laughs>
아.
어?
아깝다. 구구였는데.
아, 이거 원래 클릭 빨리 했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눌러가지고.
까비.
아쉽다.
짜잔.
어, 바로 죽네? 아, 시간.
까비.
<laughs>